우리는 느헤미야의 기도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으로 바사국의 수산궁에서 왕의 술관원으로, 이방인으로서 왕의 신임을 얻어서 참으로 고위층에 권세 있는 자리에 있게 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느헤미야는 출세한 사람입니다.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유다에서 돌아온 그의 형제 하나니로부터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은 해파되고 성문들이 불에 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고국의 고통을 듣고 앉아서 울었다는 것은 그만큼 자기 나라를 사랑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조금 힘이 있으면 그 힘을 이용해서, 또 내가 지식이 있으면 그 지식을 이용해서, 내가 권세가 있으면 그 권세를 이용해서 우리가 먼저 일을 수습해 보려고 애쓰시는 그런 부분은 없습니까? 오늘 정말 힘이 있는 느헤미야, 고위 관리층에 있는 이 느헤미야, 힘이 있습니다. 왕을 찾아가서 우리나라 이렇게 좀 어려운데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주저앉아서 펑펑 울었습니다. 울기만 했습니까? 자신의 죄도 아닌데 자신이 죄를 지은 것처럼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크게 깨닫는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런 힘 있는 느헤미야도 이웃의 고통을, 아니 자기 민족의 고통을 들었을 때에 힘을 사용하지 않고 먼저 가장 힘이 있는 하나님께 먼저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 느헤미야보다도 힘이 없는 우리의 모습이라면 우리도 당연히 이제는 먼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깨닫게 하는 말씀들이 너무 참 대단한 말씀들이 많죠. 그래서 저는 늘 이 말씀을 듣고 읽고 깨닫고 지키는 자 복이 있다. 이 복이 있는 말씀들이, 복받을 말씀들이, 느헤미야는 자신이 나서서 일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하는데도 너무 마음이 슬고 아파서 그 민족의 고통을 보고 울었다고 했습니다. 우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금식하면서 어찌할 바를, 그 힘 있는 느헤미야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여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건 주님, 내 죽시면 돼요. 내 이 기도 안 들어주면 죽습니다 하는 각오로 금식하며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그 느헤미야 기도가 어떤 기도였습니까? 정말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손이 범죄함을 자복했다고 합니다. 나와 나의 아비 집이 범죄하여 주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다며 이스라엘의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고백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자복하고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고, 주님 종의 기도를, 간구하는 기도를 응답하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그 응답의 조건은 내가 주님께 돌아가겠사오니, 내가 주의 말씀에 불순종한 거 이제는 순종하겠사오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지 못한 거 이제는 사랑하겠사오니, 그냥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더 사랑하겠사오니. 우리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죄를 지었을 때 잘못했다, 미안하다, 이제 내가 더 잘할게, 이 더자가 붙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스바성에 더 사랑하겠습니다. 네가 나를 많이 사랑하였으므로 네 많은 죄가 사함을 얻었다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께 너무 사랑하지 못한 이 많은 일들을 회개하며 더 많이 사랑하고자 하며, 더 많이 사랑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네 많은 죄가 사함을 받았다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 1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이스라엘 자손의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했다. 율법을 버린 사람, 즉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사람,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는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민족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된 이유는 그들이 경제가 약하고 군사가 부족하여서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하신 법을, 명령한 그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기 백성을 구원해 달라거나 예루살렘으로 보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조상들의 죄를 고백한 것입니다. 문제의 원인이, 이런 포로 생활하고 멸망당한 원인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개인과 가정과 사회와 국가 모든 문제의 원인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를 징계로 채찍으로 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멸망하기 전에 호세아 선지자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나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는 문제의 원인이 여호와를 떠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순종하면 다 해결된대, 돌아오기만 하면 다 해결된대, 돌아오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사랑하자 사랑하자 하는데 끝까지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신명기 28장 58절입니다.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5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누가? 여호와께서 너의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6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내게로 가져다가 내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모든 질병을. 그래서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 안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아직도 못 깨닫고 그래 하면서 레위기 26장에서는 7배나 7배나. 61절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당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또 이 율법책에 기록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너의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실 것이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찾아다니고 자기 힘을 이용하고 자기 실력을 의지하고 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것을 영적인 면에서 찾아봐야 됩니다. 모든 일을 인도해 가신 내 영혼을 살리고 죽이고 하는, 몸을 죽이는 자가 아니고 몸과 영혼을 함께 멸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주장하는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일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보낼 자를 보내주시고 만날 자를 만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환경으로 인도하셔서 이 모든 일들이 신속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어려움이 있으면 영적인 시각으로 모든 것을 찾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때도 모든 것이 지금까지 우리는 중보 기도를 통해서 깨닫는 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일들이 태어난 목적이, 우리가 창조된 목적이, 구원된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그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데 초점 맞추시고, 그리고 또 기도할 때도 그냥 내 생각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말이 되는 기도를 해야 된다. 어떤 기도를 해야 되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하나님 앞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죠. 느헤미야는 울면서 그냥 우는 것이 아니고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그냥 어떤 기도, 자기 먼저 죄를 고통하는 그 민족들의 죄를 자기가 대신 자복하면서 중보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느헤미야 1장 8절에서 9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모아 내 이름을 두려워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컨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이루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봤던 모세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지. 우리 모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래서 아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알 때도 정확하게 알아야 여러분은 미혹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날마다 성전에 와서 들은 말씀 또 듣고 들은 말씀 또 듣고, 그래서 자꾸만 각인이 되고 하는 이 사람이 복이다 이 말입니다. 신명기 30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지금 우리가 이 상황에서 참으로 여러분이 깨닫게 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것을 온전히 따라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다 여러분 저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돼, 내가 이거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된다는 그런 여러분의 깨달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각자 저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돼, 내 언제는 진짜 주일 성수 잘해야 되겠다, 주일은 정말 이제부터는 절대로 오락을 금하고 사사로운 말도 금하고 주일을 정말 온전히 거룩하게 지켜야 되겠다, 이런 주일 성수를 정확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분도 있을게요. 아, 이제는 정말 내가 온전한 11조를 해야 되겠다. 나는 11조는 정확하게 했지만 하나님이 감동 줄 때 선교나 뭘 할 때 특별 헌금이나 이럴 때 나는 감동이 와도 하지 않았다. 그건 온전한 11조가 될 수 없지. 11조는 온전히 했을지 몰라도 11조와 헌물에 있어서의 온전한 11조는 아니더라. 오늘 여러분이 깨닫는 바 그 모든 것을 아이고 아이고 가슴만 치지 말고 이제는 여러분 정말 무서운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이때에 얼마나 감사한 이 놀라운 축복들 속에서 돌이키면 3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네 포로를 돌리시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너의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열조가 얻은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너로 다시 그것을 얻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로 네 열조보다 더 번성케 하실 것이며. 돌아오기만 하면 너 열조보다 네 열조가 그 복을 받던 것보다 더 번성케 해주겠다는 겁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내게 돌아오면, 네가 내게 돌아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일할게 일할게. 내가 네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네 힘으로 하는 거 아니다. 네 마음으로 네 뜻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사람아. 내가 너를 지었으니 내가 너무 잘 알지.
너는 내게 돌아와 이 말씀을 순종하려 마음만 먹고 기도하라. 그러면 일은 내가 하겠다. 할례를 베푸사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팍팍 부어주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럼 너는 마음만 결단하고 와서 기도만 해라. 그 자료만 주라. 내가 음식 자료만 재료만 주면 내가 음식 다 만들게, 작품 만들겠다는 겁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가 나를 이리 사랑하다 보니 너는 결국 이 땅에 생명 뭔가 살리는 거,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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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에서도 살고 저 맹세한 땅에 들어가서도 영생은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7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대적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임하게 하시리니, 네가 내게 돌아오면 너를 대적하던 그 자들에게 이 모든 저주가 임하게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내 몸의 소생과 내 육축의 새끼와 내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내 열조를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우리 하나님 돌아오기만 하면 더 많은 복을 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늘에 떠 있는 배를 달을 따오라느냐, 저 헤엄도 못 치는 수영도 못하는 너를 저 바다 건너가서 내가 가져오라느냐. 그리 감당치 못하는 건 내가 요구 안 한다. 네가 감당할 수 있는 건 네 마음에 있고 네 입에 있다. 네가 마음만 먹으면, 네가 입으로 결단하여 고백하면 우리 하나님 하시겠다 이 말이에요. 신명기 30장 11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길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이 아니요. 13절입니다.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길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라. 14절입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것이라. 그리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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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일에 조건이 있지요. 그리하면 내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얻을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도 오늘 여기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정말 저는 믿음 있는 분들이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믿음 없는 분들은, 아직 초보에 있는 분들은 하나님이 또 그렇다 치고, 이제는 마땅히 오래됐으면 선생이 되어야 할 자들, 아지나 저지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할 그리스도도의 초보에 있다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 제쳐버리면 어떻겠어요? 17절에 무슨 말이 나오지? 항상 but, 그러나 그러나 전제가 됩니다. 17절입니다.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날 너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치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하나님께서 여러 번 선지자를 보내고 여러 번 하나님 경고를 하십니다. 그럼에도 아마도 농담이겠지, 아마도 농담이겠지 하고 시험하다가, 오늘 여러분은 어떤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까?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라고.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고레스 왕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지 못한다면 이방인의 사람으로도 쓰임을 받는 귀한 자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쓰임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바사국 술관원이었습니다. 오늘날 대통령 비서실장 정도는 높은 지위라고 합니다. 권세 있는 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왕에게 나가 예루살렘을 보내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에 왕은 느헤미야를 보내기를 즐겨하였다고 합니다. 얼마나 잘했으면, 느헤미야가 하는 말을 얼마나 왕의 신임을 받고 있으면 느헤미야가 하는 말을 즐겨했다고. 자기 옆에 있어야 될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내기가 쉽겠어. 그러나 느헤미야가 좋아하는 일이면 느헤미야가 원하면 무엇이든지 해주겠다. 느헤미야 2장 5절에서 6절입니다.
느헤이먀 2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왕에게 고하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서 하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열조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의 곁에 앉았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행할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즐겨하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느헤이먀 예루살렘에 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큰 일을 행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지고 그곳에 백성들이 비참하게 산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이 가서 도와야 되겠다는 마음을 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사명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처럼 높은 지위와 권세를 주신 것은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난 것이 아니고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하게 하기 위함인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에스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 에스더도 느헤미야처럼 이스라엘 백성으로 일순간에 바사국의 왕비가 된 사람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평범한 여자가 당시 가장 강대한 나라 바사국의 왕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이렇게 높여준 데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만의 계계로 인해 멸망의 위기에 빠진 유다 백성을 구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바사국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게 된 사실을 에스더에게 전하게 됩니다. 야, 에스더 왕후, 너 이때에 잠잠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유다 민족을 구원할 것이지만 네가 이때에 잠잠히 있으면 너와 내 집은 멸망하리라. 에스더 4장 14절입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왕비로 세우신 것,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할 이때 구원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왕비의 자리에 앉혔는데 자기 혼자 살겠다고 하면서 너와 내 아비 집은 멸망을 당하게 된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정말 이번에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정말 우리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서면 모든 일이 회복됩니다. 우리 대한민국만 바로 서면 전 세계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한민국이 제사장 국가가 되기를 소망하고 지금까지 기도해왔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사모하시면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